Ismingizni ayting, tushuntiring.
Shahzoda.
Ha, Shahzoda.
Shahzoda.
Shahzoda, nima?
Классная девушка. Ha?
Bugun nima qilasiz?
Biz bugun raqsga tushamiz.
Ha?
Aha. <laughs> Shahzoda. Очень классно, Olim aka. Вам понравился. Qarang. Olim aka.
사랑한다는 말을 언제 들었는지도 기억이 가물가물한 요즘 멀리 우즈베키스탄까지 와서 그 한마디를 들으니 기분이 뭐 나쁘진 않다. 그녀들이 이토록 한국을 좋아하는 이유는 대체 무엇일까?
Gapiringchi bitta.
안녕하세요. 저는 사다카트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한국어 쳐요.
오. Zo'r, zo'r, zo'r.
감사합니다.
우즈벡 사람들이 한국을 좋아하는 이유는 단지 K-팝 드라마 때문일까? 아니면 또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일까? 이렇게나 좋아해주는데 나도 뭔가를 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Mana to'xta, to'xta. Mana qarang. Qarang, qarang. Mana qo'ling, qo'ling, qo'ling.
Bo'lgan yarimini tutyapti.
Mana qo'ling.
Sabina
Sabina Bono.
Go'zal.
Güzel.
Да. Go'zal.
Sizchi? Luiza?
Да.
Mana, mana. Meni qarang, shunga qarang. Kameraga qarang.
Man ismim Eliza.
Ha, ismingiz nima? Ha?
Eliza.
Eliza.
Eliza, да.
Nimani? Qog'ozlarmi?
Yana bitta bizlarga.
Qaysi kim? Qani
Mana Gulyuz, man Gulyuz.
Gulyuz mana kek beraman, Gulyuz qani.
이 친구들은 타슈켄트에서 온 라즈기와 셔들릭 무용단 단원들이다. 대략 20살 남짓에 불과한 어린 학생들이지만 그 춤 솜씨와 재능만큼은 한국의 유명 아이돌 그룹 못지않다. 요즘 한국 아이돌 소녀들을 보면 죄다 성형수술을 거쳐 비슷비슷한 외모에 같은 매력을 뽐내고 있다. 하지만 나는 그런 모범답안과 비슷한 일종의 전체주의가 싫다. 미모의 전체주의, 한국이 요즘 경험하고 있는 사회적 문제라고 생각한다. 오히려 우즈베키스탄처럼 각양각색의 매력을 뽐내는 게 어쩌면 우리 사회에 주어진 해답일지도 모른다. 우즈베키스탄에서 유학했다고 말하면 한국 사람들은 십중팔구 이렇게 물어본다. 우즈베키스탄에 그렇게 미녀가 많다며? 하지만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아니다 라고 말할 수 있다. 한국적 기준의 미녀를 찾는다면 모범 답안처럼 천편일률적이고 하나의 비슷한 정형화된 미녀를 찾는다면 우즈베키스탄에서는 정말로 힘든 일이다. 하지만 여기 이 친구들처럼 각자의 매력을 뽐내는 개성이 있고 비록 정말로 감탄이 터져나오는 미모가 아닐지라도 그래도 인간적인 매력이 있고 대화를 해보면 끌림이 있는 그런 미녀를 찾는다면 우즈베키스탄의 미녀는 한국보다 훨씬 많다고 말할 수 있다.
Ух ты!